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입니다. 자, 여러분 혹시 제 바뀐 인트로 보셨나요? 마음에 드실지 모르겠지만, 아, 이거 한 진짜 삼십 번도 넘게 찍어가지고 그나마 괜찮은 걸 건져서 한 거라서 마음에 드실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인트로가 바뀌었습니다. 자, 오늘은 육 인조 걸그룹으로 활동했던 에이오에이에 대해서 한번, 어, 말씀을 드려볼까 하는데요. 에이오에이가 점점 뿔뿔이 흩어지는 추세를 보이는 듯합니다. 메인 보컬이었던 전 멤버 초아가 나가고 육 인조 체제로 이루어가던 중 칠 년차 징크스를 깨지 못하고 민아는 그룹을 탈퇴하고 나머지 다섯 명의 멤버들은 재계약을 해서 에프엔씨와 함께 갈 예정인 듯합니다. 에프엔씨에서는 재계약을 체결한 다섯 명의 남은 멤버들에게 AOA 활동에 대해 전폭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는다고 전했다고 합니다. 팬들은 다섯 명의 멤버들의 재계약에 대해서 안심하는 듯한 반응을 보이고 있지만 한편으로는 민아의 그룹 탈퇴에 대한 아쉬움의 목소리를 드러내기도 했다고 하네요. 사실 저도 이제 AOA 영상을 사실 좀 예전에 많이 봤었습니다. 굉장히 섹시하고 귀엽고 그래서 몇 번 봤었는데 아쉽네요. 이렇게 또 탈퇴를 하게 돼가지고. <clears throat> 한편 민아는 멤버 설현과 함께 연기를 시작하면서 많은 시청자들에게 연기력에 대해 호평을 받으면서 그룹을 탈퇴한 현재 연기자 권민아로 활동할 기대를 모으고 있는 듯합니다. 또한 민아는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게시했던 모든 게시물을 지운 것으로 보입니다. 그 에스엔에스엔 AOA 멤버들과 함께 나온 사진들이 여러 있었지만 모두 삭제한 걸 보면 아마 새 출발을 위해서 한 행동으로 보이는 듯하네요. 사실 에이오에이는 데뷔 당시에는 유경, 초아 이 둘을 포함해서 총 팔 인의 그룹으로 데뷔를 했지만 유경은 자신은 음악적으로 욕심이 많고 아직 음악적으로 많이 부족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댄스팀에 합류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또한 초아는 팀을 탈퇴한 뒤 얼마 지나지 않아 계약까지 해지되어 작년까지 이제 빙글뱅글이라는 곡으로 활동을 이어나갔었지만 결국엔 민아까지 탈퇴를 하면서 칠 년차 징크스의 영향을 받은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에이핑크의 위대함을 느낍니다. <laughs> 에이오에이는 짧은 치마, 사뿐사뿐, 심쿵해 등 많은 히트곡으로 인기 걸그룹 반열에 이름을 올리기도 했지만 잦은 논란과 멤버 탈퇴로 인한 팀의 꾸준한 활동이 보장되지 못해 불안한 활동을 이어나가고 있는 듯 한데요. 과연 네티즌들의 반응은 어떨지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계약 기간 동안 인지도 바짝 올리고 예능을 하건 연기를 하는 게 짱이지. 잘 안되더라도 인터넷 방송도 있고 뭐 항상 고마웠다, 수고했어 민아야, 언제나 힘내고 열심히 활동하길. 한 멤버의 돈벌이를 위해서 다른 멤버들이 모든 걸 다 바쳐서 희생하고 있다. 사실 재계약 이제 논의할 당시에 설현이 재계약을 안 할 것이다 라는 이제 대중들의 반응이 많았었는데 설현이 이제 재계약을 하지 않았습니까? 이에 대해서 놀라는 반응도 굉장히 많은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민아야, 어디서든 너가 하고 싶은 걸 해. 수고 많았어, 응원해. 대체적으로 이러한 반응입니다.
아마 아이돌 활동을 이어나가다가 이제 예능 아니면 이제 연기로 거의 빠지는 경우가 많듯 민아도 연기 쪽으로 빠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아마 팬들이나 많은 사람들도 그럴 거라 생각하는 듯 합니다. 어찌됐든 본인의 선택이었으며 앞으로의 나아갈 민아를 응원하겠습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